CD란 포맷을 키우는데 전념했던 소니는 1991년 6월 1일 시카고의 CES에서 플레이스테이션의 시작기를 발표합니다. 그런데 이때 닌텐도가 느닷없이 필립스의 CDI와 재현된 발표를 그때 해버리죠. 이에 소니는 큰 충격을 받습니다. 이게 지금까지의 내용이죠. 보통 우린 닌텐도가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했고 이에 소니가 분노하여 플레이스테이션을 만들었다고 알고 있지만 어른이 된 지금 우리는 알 수 있죠. 정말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했다면 소송을 걸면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소니는 소송을 걸지 않았고 소니가 만든 음원칩도 슈퍼 패미컴에 정상적으로 공급되었죠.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내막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번엔 최신 자료, 인터뷰를 바탕으로 기존의 일화를 업데이트하고 부족한 부분은 저의 추론으로 메워보는 시간, CD-ROM을 중심으로 본 플레이스테이션의 탄생 이야기 하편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소니와 닌텐도가 맺은 계약의 전문이 공개된 적은 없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 볼 때 대략적인 내용은 소니는 슈퍼 패미컴 게임에는 관여할 수 없되 라이센스만 가져가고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권리는 닌텐도가 가져가는 식이죠. 그런데 이렇게 프로젝트가 진행되자 닌텐도 아메리카의 사장이자 야마우치 사장의 사위인 아라카와 미노루가 연락을 합니다. 이 계약은 위험하다는 것이었죠. 시간을 살짝 돌려보면 1985년 컴덱스에선 두 가지 혁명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작한 윈도우 1, 또 하나는 데논과 소니가 발표한 CD-ROM이었죠. 당시에는 규격이 제멋대로라 크게 주목받지 못한 CD-ROM. 하지만 88년에 ISO 9660이란 국제표준이 정해지면서 여러가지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1990년엔 액티비전이 세계 최초의 CD-ROM 게임인 맨홀을 발매했고 1991년엔 시에라 온라인이 자사의 게임을 CD-ROM에 담아 판매하면서 PC 게이밍에서 CD-ROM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또한 학습용인 인터랙티브 소프트웨어가 보급되면서 교육용 시장이 활기를 띠기 시작했죠. 또한 92년부터 컴퓨터 업계의 경쟁이 시작되면서 고성능 PC의 가격이 급격히 내려갔는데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CD-ROM과 번들을 제공하는 업체가 늘어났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는데요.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CD-ROM 산업에 불이 붙은 상황을 직접 사업을 하는 소니는 잘 알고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닌텐도는 미처 알지 못했던 거예요. 당시엔 인터넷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아라카와는 본사에 전화를 겁니다. 이런 흐름이 지속되면 닌텐도는 소니에 로열티를 내서 게임을 만드는 신세가 되니 어떻게든 계약을 무효화하자고 말이죠. 하지만 닌텐도가 소니와의 계약을 정면으로 깰 수는 없었죠. 그래서 닌텐도는 계약서를 면밀히 검토하여 CD-ROM 계약은 소니와 독점한다, 혹은 독점에 준하는 항목이 없다는 허점을 이용해서 필립스가 슈퍼 패미컴 CD-ROM을 낼 수 있도록 추가 계약을 해줍니다. 이게 소니가 플레이스테이션 시작기를 발표했을 때 닌텐도가 필립스와 제휴한 CDI 게임을 발표한 배경이죠. 물론 이 계약을 한 이유는 소니를 견제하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당시 미국은 CD롬의 발달로 교육용 소프트웨어 시장이 커지고 있었고 닌텐도는 원래부터 교육용 시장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이죠. 컴퓨터를 강조한 패미컴도 그렇고 교육 소프트가 많은 닌텐도 DS도 그렇고 이 회사가 은근히 교육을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물론 소니가 당일에 이 사실을 안 건 아닙니다. 2일 전인 5월 29일에 파악했죠. 이에 놀란 사업 담당자 이데이 노부유키는 닌텐도에 달려가지만 닌텐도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소니와의 계약은 이행한다. 소니가 닌텐도의 플레이스테이션을 발매하는 것도 인정한다. 단 닌텐도는 별도의 규격을 채택하며 우린 CD롬으로는 게임을 내지 않는다. 즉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과는 달리 닌텐도가 계약을 깬 것이 아니라 계약의 빈틈을 이용한 정당한 권리 행사였던 것이죠. 이렇게 슈퍼패미컴의 다양한 게임으로 CD롬을 보급한다는 소니의 야망은 무너졌습니다. 단 2010년에 일본 경제신문이 이에 대한 과정을 보도하는 과정에서 소니가 닌텐도 몰래 데모디스크를 제작하여 야마우치 사장이 격노했다. 즉 소니가 계약을 어기면서 사업을 강행했다는 뉘앙스의 기사가 나왔는데요. 게임 산업백서 Decade란 책에 의하면 마루야마가 프로테스란 게임을 야마우치 앞에서 시연했다가 격려와 질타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격노인지 격려와 질타인지는 둘째치고 소니가 닌텐도 앞에서 직접 제작한 게임을 보여줬다가 교토식으로 열심히 하긴 했는데 아직 멀었다란 이야기를 들은 건 사실입니다. 즉 닌텐도 몰래 만든 건 아니었고요. 또한 멋대로 데모디스크를 시연했단 말이 있어 미국에서 열린 CES, 컴덱스 관련 기사를 나름 뒤져봤습니다만 소니의 시연을 봤다는 기록은 찾지 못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기사는 믿지 않습니다. 만약 진짜 그랬다면 닌텐도의 지적재산부가 어떤 형태로든 액션을 취했을 테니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현실적인 이유는 CD롬과의 궁합입니다. 8, 90년대 당시 NEC와 세가가 발매했던 CD 게임의 특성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본체의 CPU를 CD롬의 CPU가 보조하고 램도 같이 공유하는 시스템입니다. PC엔진 CD-롬롬은 8비트 본체의 16비트 CD-롬이고 세가는 메가드라이브의 파워를 활용한 16비트 기기지만 메가드라이브 자체의 컬러 팔레트가 부족해서 PC엔진에 비해 색감이 좀 떨어지는 식이죠. 닌텐도가 플레이스테이션 CD에 눈독을 들였던 이유는 소니가 개발한 CD-롬 유닛에 32비트 그래픽 칩이 탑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닌텐도는 후술할 모종의 사유로 인해 3D 게임을 개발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CD-롬은 로딩도 느리고 기기 가격도 비싸서 이것밖에 방법이 없는지 망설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아르고노 소프트웨어가 뜻밖의 결과물을 가져옵니다. 이 회사의 CEO였던 재즈 사는 24살 때 게임보이를 해킹해서 무려 3D 게임을 만든 전적이 있는 사람인데 이에 놀란 닌텐도는 그를 고소하기는커녕 사장과 미야모토가 직접 초대해서 면담을 하기도 했고 이후 두 회사는 3D 게임 개발 관련으로 여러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죠. 그러던 90년의 어느 날 재즈는 자사의 게임 스타글라이더를 패미컴으로 이식한 NES 글라이더를 닌텐도에 가져옵니다. 야마우치와 미야모토는 말 그대로 경악을 했죠.
재즈는 자신에게 하드웨어 설계를 맡겨달라고 하지만 문제는 슈퍼 패미컴은 이때 설계가 끝나고 생산 단계에 들어가 있었죠. 다만 이 말을 그대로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재즈는 자기 방식대로 설계하면 이것보다 10배 빠른 게임을 만들 수 있다고 했으니까요. 야마우치 사장은 말합니다. 얼마가 필요해? 재즈는 답합니다. 100만 달러. 야마우치는 사업에선 시원시원하죠. 두말 없이 그 돈을 내줍니다. 훗날 인터뷰에서 재즈는 후회했다고 하네요. 1000만 달러 부를걸. 결국 90년대에 시연된 이 게임의 기술은 93년도에 상용화되었는데 이게 바로 슈퍼 FX 칩입니다. 이 칩은 캠브리지 대학의 연구팀을 중심으로 만든 소프트웨어 명령을 역산해서 하드웨어를 구축하는 방식의 물건으로 재즈 본인의 말에 따르면 슈퍼 패미컴 본체는 전기만 공급할 뿐 사실상 게임의 구동은 칩이 다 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두 가지였죠. 속도 문제와 가격 문제. 하지만 앞에서 재즈가 10배라고 말한 것과는 달리 실제 결과물은 무려 40배나 빠른 연산을 보여줬고 단가가 좀 비싼 칩이긴 했지만 이 당시엔 슈퍼 패미컴의 판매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팩에 넣는 방식을 택합니다. 이 칩을 도입하여 만든 작품이 아르고노 소프트가 실제로 개발한 1993년작인 스타폭스죠. 이 칩은 소니와 닌텐도의 관계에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90년대 당시 소니와 계약을 맺은 이유는 슈퍼 패미컴의 성능 향상을 위한 별도의 방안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슈퍼 FX 칩을 넣는다면 슈퍼 패미컴의 수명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하드웨어만 잘 보급하면 오랫동안 게임을 팔 수 있죠. 제 생각은 이때 닌텐도는 소니에 꼭 얽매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았나 싶어요. 슈퍼 FX란 대안이 있으니까요. 이상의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하자면 처음에 롬 가격 인상을 해결하기 위해 닌텐도는 CD롬을 생각했지만 아르고넛이 개발한 3D 시스템이란 대안이 생겼다. 이후 CD롬이 주도권을 가질 것을 파악하고 대안이 있으니 계약을 무효화시킨 후 소니의 경쟁사인 필립스에도 CD-롬 개발 권한을 줬다가 되겠군요. 하지만 이후 필립스와의 CD-롬 계약도 무산되는데요. 왜 필립스는 가만히 있었을까요? 지금 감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당시 필립스는 세계 1위를 노릴 정도로 거대한 메이커였습니다. 슈퍼 패미컴에 붙어서 보급하는 차원이 아니라 직접 구상한 자신의 규격인 CDI를 밀어붙이고 있었죠. 닌텐도와 필립스의 정확한 계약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전 그 내용이 닌텐도는 CDI로 게임을 발매한다 가 아니었나 생각해요. 이후 닌텐도는 본인들 말로는 외전, 팬들 입장에선 비공식이자 흑역사인 게임을 여러 발매하는데 인터랙티브 게임을 이 계약을 지키기 위해서 발매했다고 보면 이야기가 맞습니다. 여하튼 이때 닌텐도는 명성에 걸맞지 않는 이상한 게임들을 CDI와 도스로 발매했죠. 이야기는 다시 소니로 돌아갑니다. 닌텐도는 플레이스테이션 CD로 게임을 내지 않겠다고 했죠. 말이 알아서 해라지 슈퍼 패미컴에 붙은 CD에 닌텐도가 게임을 안 내는데 팔릴 리가 없습니다. 또한 당시 닌텐도가 휘두른 독점을 이용한 횡포를 생각하면 소프트웨어 메이커가 게임을 내줄 리도 없었고 그 게임이 유통망에서 제대로 팔릴 리도 만무했죠. 이 시점에서 소니는 크게 세 분류로 분리됩니다. 오가 사장은 자신이 키운 CD 사업이 좌절되는 걸 원치 않았고 마루야마도 CD게임을 판다는 구상을 포기할 수 없었으며 쿠타라기는 이 프로젝트가 무너지면 살아날 길조차 없었습니다.
이런 동상이몽이 얽히면서 소니 내부는 관계 회복, 완전 사업 철수, 독자 사업에서의 파월로 나뉘고 말죠. 이 과정에서 별 이야기가 다 있었다고 해요. 음원칩 공급을 중단해서 닌텐도를 압박하자. 닌텐도의 실수로 인해 일부 기기에서 기동이 되지 않아 리콜을 했었던 에픽 소니의 슈퍼패미콤 소프트웨어인 간바리그 리콜건으로 소송을 걸자. 하지만 결과적으론 마루야마와 쿠타라기의 안이 채택되어 독자 하드웨어로 CD롬을 보급하는 노선이 결정됩니다. 훗날 쿠타라기는 자신이 직접 회의에 참석해서 철수하자는 임원들에게 일갈했다지만 이건 거짓말. 그는 회의실에 들어갈 급수도 되지 못했죠. 실제 내용은 이렇습니다. 마루야마는 와튼스쿨 MBA를 마치고 배속된 우츠미 슈지와 함께 플레이스테이션을 자사의 독자적인 사업으로 만드는 일에 착수합니다. 이후 그는 플레이스테이션의 미국 진출에 기여하는 인물이기도 하죠. 이렇게 독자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가지 안이 함께 추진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세가와의 협업이죠. 세가의 전 프로듀서 스즈키 유에의 말에 의하면 당시 세가와 소니가 기술 제휴를 한다고 해서 이것저것 알려줬더니 이후 기술만 빼서 도망갔다고 합니다. 다만 이 사업이 좌초된 근본적인 원인은 쿠타라기는 세가는 소프트웨어만 전념하고 하드웨어는 소니가 만든다고 고집을 부렸지만 세가는 당연하게도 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죠. 훗날 쿠타라기가 새턴 발매 당일에 기기를 사서 뜯어보고 우리가 이겼단 말을 했단 일화가 있는데 당연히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그 이전에 협업하는 과정에서 이미 파악이 다 끝났죠. 오히려 협업 과정에서 새턴을 바탕으로 개량했다는 게 더 타당하겠죠. 참고로 이 과정에서 우치다도 세가와 협업을 하는데 90년대 세가는 파벌 싸움을 하면서 미국에서 메가드라이브를 성공시킨 토머스 칼린스키를 쫓아내버렸고 덕분에 세가 새턴은 메가드라이브의 성공을 이어가지 못했죠. 그래서 그 공백을 메울 인재를 찾는 와중에 이때 인연을 맺은 우츠미 휴지를 수석부사장으로 채용해서 드림캐스트를 출시하지만 이건 먼 미래의 이야기. CD 이야기로 되돌아가 보죠. 결국 91년 6월 닌텐도와 결별한 후 92년엔 플레이스테이션 사업 승인회의가 열립니다. 쿠타라기가 소니가 모욕을 당했다, 분하지도 않냐라고 외친 것도 오가 회장이 분노하여 do it이라 외쳤다는 것도 모두 거짓말이라고 마루야마는 간접적으로 말하고 있으며 마루야마와 우츠미는 이미 소니만의 독자적인 플랜을 거의 완성시켰기에 실제로는 사업 준비의 성과를 보고하는 화기애애한 자리였으며 마지막에 평온한 얼굴로 오가 사장이 do it이라고 말한 게 정설이라고 하죠. 이후 플레이스테이션 사업은 착착 진행됩니다. 쿠타라기가 닌텐도의 음원칩을 납품하면서 얻은 하드웨어 설계 노하우, 개발 툴을 납품하면서 얻은 개발 체제와 시스템은 물론이며 개발 필수 요소 체크리스트인 TRC, 나아가 서드 파티를 관리하는 각종 규약을 완성시키죠. 마루야마는 패미콤 게임을 출시했던 노하우로 게임 퍼블리싱 시스템, 그리고 소니 뮤직의 유통망을 활용한 소프트웨어 유통 방식을 만들죠. 초창기에 소니가 발매한 명작인 크라임 크래커즈와 아크 더 레드는 내부팀이 아니라 외주 개발사의 것을 퍼블리싱한 것입니다. CBS 소니 시절 직접 만든 것보다 외주를 준 작품들이 더 잘돼서 이런 시스템이 되었다고도 하죠.
이후 크라임 크래커스를 만든 미디어 비전은 훗날 소니의 명작으로 알려진 와일드 암즈 등의 플레이스테이션 명작을 만들게 되며 이후 아크 더 레드를 만든 G 크래프트도 인수하게 되죠. 또한 닌텐도와의 차별화에도 힘썼어요. 지금이야 미야모토 시게루가 전설이 되어서 잘 모르겠지만 당시 개발자들의 말에 의하면 소니 출범 이전에는 개발자의 인터뷰는 있어도 그를 영웅으로 만드는 마케팅은 없었다고 합니다. 즉 당시의 개발자는 게임이란 제품을 생산한 일개 사원에 불과했죠. 하지만 소니 뮤직은 원래 아티스트의 음반을 만드는 회사, 아티스트를 부각시키고 그의 콘텐츠를 파는 마케팅에 더 익숙하죠. 이때 소니는 게임을 홍보하는 과정에서 크리에이터의 이미지 마케팅에도 적극적으로 힘을 쓰는데 이때 떠오른 대표적인 인물이 훗날 세계적인 크리에이터가 된 코지마 히데오입니다. 이후 순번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과 같죠. 플레이스테이션은 처음에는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95년도엔 새턴이 먼저 100만 대를 판매하면서 기세를 빼앗겼죠. 하지만 소니에게는 CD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었습니다. 소니는 CD 포맷을 만든 회사이기에 자체적인 생산 공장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이를 활용해서 여러 게임사를 포섭할 수 있었습니다. 캡콤의 전설인 오카모토 요시키가 자신의 유튜브에서 말하길 닌텐도는 소프트웨어가 안 팔려서 폐기한다고 하면은 아 그런가요? 하는 게 다지만 소니는 이런 경우에는 장당 생산비에서 200엔에 해당되는 금액을 되돌려줬다고 합니다. 이게 소니로 게임을 내면 손해가 줄어든다는 메시지가 되었다고 하죠. 또한 이 CD는 소니가 결정적인 행운을 가져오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당시 RPG 게임 명가로 유명한 스퀘어는 닌텐도를 떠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단 갈 곳을 정하고 떠나야 했고 소니와 세가를 두고 저울질을 하던 도중에 소니는 스퀘어에게 파격적인 제안을 하지요. 파이널 판타지를 발매하면 게임의 라이선스비를 받지 않고 CD 제작비도 대폭 할인해주겠다. 당시 스퀘어는 콘솔 게임에 꽂힌 RPG로 유명했으며 파이널 판타지는 드래곤 퀘스트와 함께 최고의 RPG로 꼽혔죠. 이런 파격적인 제안 덕에 스퀘어는 새턴이 아닌 플레이스테이션을 택했고 이렇게 나온 파이널 판타지 7은 말 그대로 혁명적으로 팔리면서 플레이스테이션이 닌텐도를 제치고 시장 1위가 되는데 기여하게 됩니다. 즉 일련의 과정으로 볼 때 플레이스테이션을 업계 1위로 만든 것은 CD가 아니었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소니는 CD로 포맷 시장을 독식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가 사장의 CD에 대한 집념은 여러가지 형태로 발전하여 플레이스테이션이란 걸작을 낳았고 이후 이 사업은 소니를 콘텐츠 기업으로 키우는 밑거름이 되었죠. 참고로 CBS 레코드를 인수한 사람도 오가 사장이니 여러가지 의미로 오가 사장은 소니의 전성기를 만든 인물이 아닌가 싶네요. 지금까지 CD란 매체를 중심으로 소니와 닌텐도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의 역사를 얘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